뭐 좌파나 우파나 제일 궁금하겠죠. <laughs> 이제 판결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많이 요동을 칠 것 같은데, 뭐 12월에 끝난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 성격적으로는 12월에 못 끝내는 성격이에요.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은 제가 조금 굉장히 좀 바빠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오전에 이제 이 시간이 이제 10시고요. 녹화해놨다가 이제 편집을 해서 토요일날 2시, 화요일날 2시에서 1, 2부로 이렇게 방송을 항상 하고 있는데 너무 빨리 내려간다 그래요. 제 방송 놓치신 분들은 네이버나 유튜브 들어가서 준철학관 치시면 누구나 이제 제 방송한 걸 쭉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전주에 좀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예언을 한 게 좀 있는데 환율이 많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관세 협상, 그 다음에 200억 불 주기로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증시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뭐 식당 가면 다 증권 얘기밖에 안 해요. 이번 이제 화요일날 수요일날 거의 한 200p 넘게 빠져나갔는데 굉장히 많이 전화가 오세요. 이게 어떻게 될 건가, 진짜 이게 계속 폭락을 할 건가 아니면 올라갈 건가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셔서 오늘 달러 환율을 보니까 지금 1451원 어느 정도 예측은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1370원대 제가 달러를 좀 사놨는데, 달러 오른 게 뭐 그거 뭐 좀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올라서 어쨌든 수익은 봤어요. 저는 이 달러가 올라가게 되면 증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외국인들이 빼게 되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오늘 할 주제가 여러분들이 모든 뭐 음식점 가면 <laughs> 다 증권 얘기밖에 안 해요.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뭐 전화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이제 증권이 오행으로 인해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행이 이제 화가 들어와서 굉장히 올라갈 거다. 아마 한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아마 제가 12만 원대 그때 얘기해서 제가 재판도 이길 것 같고 그러다가 제가 이걸 좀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뭐 한 60만 원대에서 이번에 이제 한 2만 원 빠지고 뭐 해서 한 56만 원대 이런 거 같은데, 이제 하이닉스 주가는 이제 항상 화가 들어와야지 올라간다 이렇게. 근데 내년에도 이제 화가 들어와요. 근데 이제 올해 제일 궁금한 거는 이제 올해 <laughs> 언제 또 이렇게 막 한 200p 막 빠질 시기, 날짜, 그거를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아마 증권하는 사람들은 주식이 언제 빠지고 언제 올라가나 이제 그걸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어제 좀 준비를 좀 했어요. 이제 천기의 흐름을 보고 이제 어떨 때 올라가고 어떤 시기에 빠지는가, 어떨 때 또 확 이렇게 폭락하는 때가 언젠가, 아마 이 부분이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제로는 이제 지귀연 판사가 인터넷에 이제 생년월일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귀연 판사 사주가 역행하는 사주라 좀 날짜가 틀려져서 과연 지귀연 판사가 윤 대통령한테 어떤 판결을 내릴까, 아니면 이재명이한테 어떤 좋은 도움이 되는 어떤 판결을 내릴까, 요걸 또 주제로 해서 조금 하고요.
시간이 되면 이제 국감, 어제 <laughs> 뭐 배치기까지 막 이렇게 했는데, 배치기 딱 하는 순간 저는 200만 원 딱 이렇게 <laughs> 생각이 되더라고. 근데 이제 이 사실 여담인데, 이거는 어느 손님이 와서 억울해갖고 막 한 달 내내 잠을 못 주무시다가 이제 오신 분이 있어요. 일반인들은 사실 경찰에서 출두하라 아니면 검찰에서 오라 그러면 거의 잠을 못 자요. 이제 이게 어떻게 돼, 아니 혹시 어떻게 될 건가 막 이렇게 갖고 걱정을 많이 하고 신경을 온갖 신경을 다 쓰게 되는데, 이제 지인이 이제 생일이라 이제 대게집 이런 이제 거길 갔었대요. 그날따라 종업원들하고 사장하고 뭐 종업원이 그만둔다 그래서 이제 회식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갖고 이제 나가면서 이제 그 지인하고 종업원하고 시비가 조금 붙어서 이제 말다툼하는 과정에서 그 식당 종업원이 막 뛰어와서 이러고 있었대요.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와서 쾅 부딪히더니 쿵 앉아버리더래요. 그래서 그러고 말았는데 조금 있다 경찰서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 다음날, 다음 다음 날인가 전화가 왔대요. 그러면서 이제 폭행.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막 계속 시달리다가 경찰서에 가서 이제 조사도 받고, 근데 조사 이제 CCTV에 찍혔으니까 이제 무혐의가 됐는데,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또 검찰에서 또 전화가 오더래요. 조사를 받으러 오라. 그러고 나서 뭐 진단서에다가 뭐 허리가 좀 삐걱했다. 그래가 하도 시달리다가 이 사람이 이제 그냥 에휴 어려운 사람 도와준다 그래갖고 200만 원을 보내줬대요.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보기에는 뭐 역주행한다 이렇게 뭐 패널들이 얘기 뭐 돌아섰잖아요. 이렇게 역주행인가 그게 <laughs> 사람 뭐 그건 차 얘기고, 이렇게 돌아서 있는데 뻔히 눈으로 봐도 와서 부딪혀갖고 그냥 부딪히면 서로 아니 돌아서 내가 진행해서 아 미안하다 이러면 끝나는 문제인데, 배를 갖고 계속 치고 완전히 원내대표를 밖으로 밀어내더라고요. 사실 그건 좀 폭력적인 문제고, 딱 생각나는 게 아 저거 배로 이렇게 툭 쳐서 밀을 때 주저앉으면 저거 200만 원짜리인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제는 또 광주에 당대표가 이제 거기서도 또 밀쳐갖고 엉덩방 저것도 200만 원짜리인데, 근데 좀 심하더라고요. 조금 막 의자를 갖다가 플라스틱 의자를 막 집어 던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막 옷을 뜯어버리고, 제일 좀 심하게 봤던 거는 그 화환을 들고 갔는데 그 화환을 밑에 있는 장동혁 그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어떤 여자 확 와서 확 집어가지고 <laughs> 막 발로 밟고, 그다음 막 그 화환을 갖다 뜯어버리더라고. 그건 재물손괴잖아 사실은. 누가 보더라도 그 화환 한 10만 원짜리 되는 거를 손으로 막 집어뜯던 그런 거는 이제 고소를 안 하나. 광주 시민들이 좀 무섭긴 한가 봐요. 일반인이 그렇게 했으면 당연히 고소감이죠. 의자를 집어던지고 밀어서, 아까 얘기했듯이 잠깐 이렇게 서 있다가도 벌금을 뭐 한 200만 원씩 무는 세상인데, 폭행이 그만큼 우리나라는 굉장히 엄하게 다스려지는 법인데 저렇게 하고도 법적 처벌을 안 받을까? 그건 뭐 광주 시민의 어떤 특혜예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다른 도에서 다른 시민들이 봤을 때 좋은 결과는 아니겠죠, 민주당에서. 아니면 광주 이런 시민들 사이에서 좀 심하다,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사실 5.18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 안 해요. 저는 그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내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계엄령을 내려서 이제 한 거고, 그거는 제가 언급을 안 할게요. 사실 언급하기도 싫어요. 근데 이제 너무 지나치다. 근데 그게 타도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장동혁 대표한테는 더 사실은 점수를 더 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증권 얘기를 좀 할게요. 이제 증권이라는 거는 이제 왜 제가 증권 얘기를 하냐면, 이재명 대통령 사주하고 이 증권하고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동안은 이제 대통령하고 어떤 증권하고는 연결이 잘 안 됐었는데, 제가 이렇게 주식을 보니까 제가 이제 이재명 사주에서는 이제 토가 들어오거나 화가 들어올 때 굉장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뭐 선거에도 항상 그 시기에는 이겨요. 근데 이제 제일 나쁠 때가 뭐냐면 물이 들어오거나 나무가 들어올 때는 항상 나쁜 일이 생기더라고. 요번에 주식 빠졌을 때가 보니까 물 들어오는 그 시기였더라고요. 뭐 감기 걸렸다 하고 이제 주식 그 폭락할 때 얼굴을 좀 안 내핀 경향 보니까 이제 물이 들어올 때는 항상 나쁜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러면 연관해 보면 지금 왜 그러냐면 이 대통령이 사실은 이 주식에 도박을 지금 건 것 같아. <laughs> 그럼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전 도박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한 며칠 전에 배가 고파서 아침에 분식센터 들어가서 김밥 한 줄을 사 먹었는데, 저는 옛날 생각하고 <laughs> 이제 김밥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제가 계란말이 김밥은 가끔 한 몇 년 전에 먹었어요. 그래서 그걸 딱 시켰는데 6,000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몇 년 전에 한 1,500원밖에 안 했거든요. 김밥 한 줄에 1,000원, 뭐 1,500원. 이게 뭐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월급은 하나도 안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 어떻게 하나, 서민들은. 그리고 이제 사실 서민들이 가장 즐겨 먹는 음식이 붕어빵이잖아요. 붕어빵 하나에 1,000원 <laughs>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뭐 순대 한 접시에 오늘도 잠깐 TV 보니까는 뭐 8,000원에 써있는데 10,000원을 받아갖고 시비가 걸려갖고 막 이제 얘기하는 걸 좀 봤는데, 순대 한 접시에 10,000원? 옛날에 한 3,000원, 시장에서 순대 저도 뭐 고기 다 이렇게 해서 먹어도 3,000원, 4,000원 이랬거든요. 비쌀 때가 이제 조금 물가 올라갔어 4,000원, 무슨 10,000원이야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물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뭐냐면 크게 봤을 때는 환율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환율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환율이 올라가는 이유는 관세 이런 것도 있지만은 사실 주식의 영향도 많이 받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 주식에 지금 많이 올라가는 거는 한 뭐 외국인 6조 이상을 이제 이렇게 사가지고 이제 주식이 많이 올라갔는데, 그때는 또 환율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떨어질 때, 환율이 올라갈 때는 언제냐면 외국인들이 많이 팔 때. 보통 한 요번에 화요일날 수요일날 3조를 팔았다. 근데 거기에 공매도가 또 한 1억 5천인가 1억 9천인가 공매도가 들어왔대요. 그거를 또 다 받은 사람이 사실은 다 개미들이 그걸 다 판 걸 다 받았더라고요. 뭐 3조 이상을 이제 받은 것 같은데. 그럼 과연 이익 본 사람이 누굴까? 개미들이 이익을 봤을까? 다 외국인들이 사실 이익을 챙겨간 거예요. 공매도를 때려서 이익을 챙겨갔고, 공매도 쳐서 빠져나갔을 때 하방에서 계속 이익을 먹고, 또 그동안 차익을 또 먹고, 한마디로 외국인과 기관의 잔치였다. 한마디로 이번 화요일, 수요일은 그거를 또 개인들이 다 받았다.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뭐 검은 수요일 이러는데, 또다시 이제 검은 수요일이 언제 올 건가, 그거를 조금 예언을 해드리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물 들어올 때는 항상 주식이 빠져요. 오늘도 코스피가 한 56p 빠지고, 오늘 물 들어오는 날이에요. 어쨌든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2일부터 보통 한 이번 주까지는 계속 이제 숨어있는 기운이 이제 수맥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 주식이 좀 빠진다 아까 얘기했는데, TV 보니까는 오늘도 SK 하이닉스가 12,000원 정도 빠지고, 삼성은 물이 들어올 때 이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요. 근데 이스펩타시스도 한 2,300원 정도 지금 빠진 걸로 보고 있는데, 저는 이제 오후장에서 펩타시스를 조금 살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만 빠지지 다음 주에서 한 열흘 동안은 또 많이 올라가니까 이 주말에 너무 <laughs> 걱정, 하이닉스 갖고 계신 분들, 그런 주식 갖고 있는 분들은 걱정을 조금 될 텐데 마음 푹 놓으세요. 다음 주 월요일 되면 올라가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귀연 판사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 사주는 이제 원래 날짜는 좀 틀려요. 원래 날짜는 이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접이부를 거꾸로 돌려서 날짜를 새로 다시 잡아야 되는 사주예요. 그러면 과연 윤 대통령이나 윤 대통령한테 좋은 판결이 나올지, 아니면 이재명이나 이 대통령한테 좋은 판결이 나올지, 그게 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아마 보수 국민들도 아마 굉장히 뭐 좌파나 우파나 제일 궁금하겠죠. <laughs> 이제 판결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많이 요동을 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세 사람 사주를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이 사주는 쉽게 말해서 이 무토라는 거는 사실은 무토는 큰 산이에요. 제가 이제 몇 번 사주를 풀어보면서 한번 말씀드렸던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무토도 항상 계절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이 사주는 이제 겨울이란 말이야. 12월 달에 이제 물이 12월 달에 해수 때 무토예요. 그러니까 계절적으로 월이 제일 세기 때문에 태어난 날은 사실 한 5%밖에 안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는 이제 겨울철에 이제 비가 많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비가 많이 오는데 여기서 이제 인목이 있고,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게 갑인 그다음 을해. 그래서 이게 인해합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건 안 돼요.
왜냐면 갑목이라는 거는 이 밑에 인목이라는 건 지장간 안에 갑목의 정기에 뿌리를 두고 있어. 그러니까 나무하고 또 나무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합이 안 돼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주를 되게 풀기 쉬우면, 아, 땅이니까 예를 들어서 화나 토가 들어오면 되게 좋다. 근데 이제 어떤 게 들어와서 쉽게 말해서 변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 역학이라는 거는, 이 명리학이라는 거. 어떤 운이 들어와서 바뀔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인해 합목은 안 되고 인해 합목, 인해 합목 변하진 않아서 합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합이 합다. 이 명리학에서 합다는 거절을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처음 만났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나이트에서 처음 만났는데 남자가 이제 모텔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합이 많으면 쉽게 말해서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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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렇게 돼요. 거절을 못한다. 누가 이제 뭔가 야, 술 한잔 먹었는데 야, 2차 가자, 2차 가자 이래도 절대 처음에는 아, 안 되는데 하면서도 거절을 못하는 게 이렇게 합다인 사주예요. 그래서 좀 여자로 태어나면 정조관념이 좀 없고, 남자 같은 경우에도 누가 이렇게 야, 뭐 아이 선배님 우리 2차 가서 술 한잔 합시다 막 이렇게 얘기를 계속하면 아이 속으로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거절을 못하는 사주다. 그래서 올해 좀 망신살이 좀 꼈었다. 후배들하고 이제 술 먹으면서 이제 그거 갖고 민주당에서 이제 난리를 쳤는데 그 이유가 또 있었어요. 올해가 이제 왜 그랬는지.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조그만 한마디로 이 무토 땅이라는 거는 나무가 이제 이 땅이라는 거는 과연 나무를 심을 수 있는 땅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가 살아있는 나무인지 아니면 쪼개서 목재를 쓸 수 있는지 이제 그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죽은 나무는 아니에요. 목재로도 쓸 수가 있고 이제 두 가지를 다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가운데 제가 그려드릴게요. 양쪽에 이제 이재명 사주하고 윤 대통령하고 해서 누가 서로 도움이 될 건가, 누구한테 판결이, 이제 그거를 보기 위해서 가운데 해드리는데, 이 사주는 조그만 땅이에요. 이렇게 작은 땅이다. 한마디로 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분이에요. 화분. 임목 안에는 지장간에 큰 나무가 두 그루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나무가, 큰 소나무가 두 그루 있고, 또 천간에 이렇게 투출이 돼 있어서 이런 사주는 이 나무 목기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보는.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가을 되기 전에 가로수를 다 잘라주죠. 왜 잘라주겠어요? 안 잘라주면 죽어요. 왜냐면 땅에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땅이 많이 들어와야겠죠. 그러면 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월에 가서 또 을목이 있어. 조금 꽃나무도 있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해중에 또 을목이 있고, 한마디로 나무밭이에요. 조그만 화분에 소나무와 꽃나무를 5그루나 심어놨어. 그러면 잘라줘야겠죠? 그러면 칼이 필요한 거고. 그럼 비 오면 어떻게 해요? 물이 들어오게 되면 이 나무만 막 자라겠죠? 또 뿌리가 썩어버려요. 저도 이제 화초를 키우지만 보통 한 관심 없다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주면 잘 살아. 근데 노상 자라나 안 자라나 보고 계속 물 주면 뿌리가 썩어버려요. 죽어버려요. 그럼 어쨌든 햇볕이 필요하겠죠?
그림만 딱 그리면 뭐가 필요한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역학은 되게 쉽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자연의 이치를 모르면 명리학 가지고 편인이다, 뭐 편관이다, 뭐 정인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 이 사주를 가장 쉽게 상대방한테 알리려면 그만큼 본인이 공부를 많이 하고 천기의 흐름을 계속 연구하고 쉽게 풀어줘야 돼요. 완벽하게 알려고 그러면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물론 제가 옛날에, 지금은 바빠갖고 제자를 못 키우지만 옛날에 제자 키우면 막 똑똑한 제자들도 있어요. 막 한 6개월 배우고 막 철학관 오픈하는 사람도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조금 이제 전반적으로 내가 완벽하게 알아서 상대방한테 완벽하게 이해시킬 수 있게끔 알아듣기 쉽게끔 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지 철학관을 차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육친관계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 이 땅이 본인이고 형제간이고 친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땅이 나한테 필요하죠. 이 나무를 심으려면. 그러니까 필요하면 어때요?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은 가끔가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있어요. 아, 내가 친구랑 동업해도 되는데 동업해야 되나 안 돼? 동업해도 되는 사주예요, 이 사주. 왜냐면 이 많은 걸, 이 물은 본인한테는 아버지, 재물, 부인, 여자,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물이 나한테 너무 많잖아. 그러면 내가 땅이 있어서 이 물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해야 이걸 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주는 동업에 굉장히 유리하다. 그 다음에 어쨌든 물이 있으면 썩을 거 아니야. 그러면 햇볕이 필요하겠죠. 그럼 이 햇볕이 엄마예요. 문서구 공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런 사주는 예를 들어서 뭐 법관도 맞지만은 법대 교수라든지 이런 쪽으로 갔으면 더 좋을 뻔했다. 엄마가 굉장히 나한테 필요한 거야. 그럼 아, 사주에 화가 없으니까 엄마가 없나 보다. 이거 아니에요. 이건 굉장히 잘못 푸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 명리학을 겉만 본 거. 내가 필요한 게 화야. 화가 없으면 이 땅이 어때요? 나무가 다 죽어버리는 거야. 필요한 거야 내가. 그럼 엄마가 나한테는 제일 필요해. 그럼 엄마한테 굉장히 효자겠죠. 또 엄마도 이 아들을 교육을 굉장히 잘 시켰다. 교육에 굉장히 힘쓰고 이 아들을 위해서 살아온 엄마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어쨌든 문서도 필요하고 뭔가 배우고 익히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근데 이제 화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인중에 있는 여러분들이 <laughs> 생각하기에 호랑이 띠는 뭐 팔자가 세다, 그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럴 때는 이 인 안에는 무토도 있고 병화도 있어. 지장간에. 그다음 갑목도 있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돈 걱정, 직업 걱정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운만 좀 타게 되면 평생 돈이 안 떨어지는 사주다. 그 다음에 어쨌든 이 나무가 이제 본인한테는 한마디로 주시한 자식이에요. 관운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이게 나쁘게 작용할 때 관재수나 망신수가 생긴다. 이렇게. 나무가 많이 들어오면 땅이 갈라질 거 아니에요. 그럼 어쨌든 이 나무가 들어올 때는 이 땅이 갈라지니까 나무는 나한테 싫은 거야. 윗사람이 싫고, 그 다음에 자식이 나한테 효도하는 자식은 아니겠죠. 땅을 자꾸 갈라버린다. 그러면 이 목이 들어올 땐 이 땅이 갈라지니까 관재수나 망신수가 생긴다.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 비가 물이 막 들어오면 어때요? 영양가 없이 나무만 커버리겠죠. 땅은 완전히 진흙탕이 될 거고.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결혼을 좀 늦게 한다. 이렇게.
이 물이 필요하지 않거든. 또 돈도 어때요? 대한 욕심도 별로 없어. 그럼 어쨌든 또 이 나무를 잘라줄 칼이 필요하죠. 이 칼이 이제 본인한테는 장모, 사업체, 진로 표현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칼이 필요하니까 장모복이 있고, 왜냐하면 토가 이제 힘은 빠져. 토생금하니까. 그렇지만 남을 잘라주거든. 목재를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남을 잘라서. 그럼 관을 내가 이용을 할 수 있다. 이 칼이 들어올 때는. 힘은 빠지지만 잘라주니까 관을 목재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어쨌든 관직에 이게 금이 들어올 땐 되게 좋다. 이렇게 보면. 이 사주에서는 물이 들어오거나 나무가 들어올 때 제일 나쁘다. 이렇게 보면 돼요. 뭐 길거리에서 보면 애정은 따로, 재물은 따로, 뭐 궁합 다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는데 뭐 5,000원씩 받는다고 쳐봐요. 사주는 예를 들어서 물하고 나무가 이렇게 들어올 때는 건강 나빠지고 재물은 나빠지고 처복 나빠지고 궁합 다 나빠지는 거예요. 이사운 나빠지고. 근데 예를 들어서 화나 토가 들어올 때는 이사운 좋아지고 재물은 좋아지고, 에? 재물은 좋아지고 사업은 좋아, 다 좋아져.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아니다. 이럴 때는 예를 들어서 이 화나 토가 들어와야 나무를 심을 수 있어 자식을 가질 수 있고 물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신약한 사주들은 화하가 토가 올 때 결혼운을 보는다. 그러면 성격적으로 이 무토의 성격은 뭐냐면, 무토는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는 거야. 그러면 되게 신중한 성격, 인내심이 강하다. 그 대신 결단력이 없다. 단점으로. 왜냐하면 금이라는 건 맺고 잘라야 되는데 맺고 끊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재판이 늘어질 수 있다. 뭐 12월에 끝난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땐 성격적으로는 12월에 못 끝내는 성격이에요. 딱 맺고 자르는 건 없어요. 그 다음에 화가 없기 때문에 느려. 뭐든지 다 느려요. 보통 딱 어떤 일이 들어오면 2, 3일은 생각해서 결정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좀 늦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보통 좀 안경은 안 썼는데 이렇게 화가 부족한 사주는 이 화는 이제 우리 인체에서는 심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심장에 이렇게 쾅쾅쾅 쳐주는 게 약하기 때문에 머리 쪽으로 피가 빨리빨리 안 올라가. 눈 쪽으로도 피 공급이 안 되고. 그럼 이런 사주는 렌즈를 끼거나 라식 수술을 한 사주예요. 시력이 좀 떨어진 사주, 근시인 사주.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머리 쪽으로 피 빨리빨리 안 올라가니까 뭔가 결정하는데 조금 늦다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가 많을 때는 나무는 우리 인체에서는 신경, 간, 근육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신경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는 외부의 어떤 얘기에 끄떡도 안 한다. 멘탈이 강하다. 소심하긴 해도 결정은 없고 소심은 해도 외부의 어떤 그런 거는 되게 방어하는 정신력은 되게 강하다. 짓거려라. 난 내 갈 길 간다. 이런 스타일. 그러면서도 이 무토는 되게 신중해요. 인내심이 강하고. 그 다음에 처복은 많지는 않겠죠. 물이 들어온다는 거는, 물이 이렇게 많다는 건 지혜가 많은 거예요. 지혜. 한 번 배운 건 안 잊어버리고 오래 기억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뒤끝도 있다. 보통 신약사주들은 내가 당한 만큼 꼭 어떤 해준다. 이런 것도 있어요. 뒤끝이 좀 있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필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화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토가 필요하다. 화하고 토만 얻을 수 있으면 오늘 굉장히 좋게 살아갈 수 있어요. 풍수적으로. 그럼 여기에서 보면 지금 운이 어떤가? 지금 52세인데 올해 대운이 신사예요. 크게 봤을 때 칼하고 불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인사의 신, 인사의 신 사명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나한테 좋은데 사명에 걸리게 되면 어떤 직급이 더 올라갈 수, 변화를 가지면서 직급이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신금이 나무를 잘라주고 있어요. 목재로 쓸 수 있다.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게 민주당에서 막 뭐 쉽게 말해서 뭐 접대를 받았니, 뭐 술을 여자들 끼고 술을 먹었니 하고 그랬던 이유는 올해 운에서 2025년 2월 달부터 뭐가 들어와 있냐면 을목이 들어와 있어요. 을목, 나무가 들어와 있다. 근데 올해 을사년에는 망신수가 껴있는 거예요. 옛날 일로. 이 목이 들어올 때 항상 나빴는데 2022년 23년이 인묘로 흘렀다. 나무가 들어왔었다. 그때 일 가지고 올해 망신살이 을목이 들어오니까 망신살이 좀 뻗쳤다. 그렇지만 6월, 7월이 지나가면서 병화가 들어왔다. 햇볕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그렇게 끌어내리려고 해도 이 병화가 들어오면서 꿋꿋하게 재판을 하고 있다. 그러면 내년은 어떨까? 내년에는 제일 좋아요. 내년에는 병오년이야. 풀이 들어와요. 제일 좋은. 그러면 어쨌든 올해 판결을 굉장히 잘할 것 같다. 그럼 과연 올해도 쉽게 말해서 이 사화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 사화는 해수한테 막혀 있어요. 이거는 플러스 불이고 얘는 플러스 물이야. 근데 왜 올해 초에 이렇게 고초를 당했냐? 지금도 이 사화를 완벽하게 못 먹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 돼요. 내가 지구, 여긴 태양이. 그럼 예를 들어서 명리학은 되게 간단해요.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지구랑 같이 이렇게 돌다가 여기에는 목화토금수가 있어요. 이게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이 몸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이런 사주 같으면 예를 들면 이 목성이 지구에 가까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수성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금성이 한 이쯤 있었고 화하고 토성이 멀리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때 천문학의 망원경을 찍어보면 그러면 이 화나 토가 이렇게 지구에 이렇게 금이나 이 세 가지가 올 때가 항상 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1년 운에서 올해 1년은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왔어. 근데 내 몸에 해수를 갖고 있다. 그러면 서로 부딪히겠죠? 이렇게 보면 돼요. 나한테 좋은 게 이렇게 왔는데 여기까지 잘 돼. 근데 지남철도 플러스 극이면 퉁 튕겨나가죠. 그게 상충의 원리. 마이너스끼리도 부딪히고 플러스도 부딪힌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럴 때는 어때요? 마이너스 5화, 이럴 때 5화 기운이 있어요. 내년에 오는 5화. 이 기운을 얻으면 뭐가 좋냐면 인화파, 인화파. 이 인목 나쁜 게 이 오화를 만나서 이만큼이 잘라져서 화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관운이 불로 바뀐다. 문서운으로 바뀐다. 수입이 되고 문서운. 인지도에서 최고로 올라가는 몸값이. 근데 이 오화를 얻는 거는 이 사화라는 건 플러스 불이기 때문에 빨강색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여덟 방에서 이렇게 기가 들어와. 근데 이 사화가 들어올 때는 항상 빨강색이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공기 중에는 사화가 있어요. 근데 이 오화라는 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주황색이 들어오는 거야. 분홍색이. 그럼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단전 쪽이니까 속옷을 분홍색이나 좀 남자가 좀 입긴 좋아하는 좀 주황색 이런 속옷을 입게 되면 운맞이를 할 수가 있다. 아, 그럼 오화를 넣으면 내년을 끌어쓰는 아니에요. 공기 중에서 끌어쓴다 이렇게 보시면.
내년 걸 끌어 쓰는 게 아니라 이 공기 중에 오화를 내가 받아먹는 거야. 근데 이건 작아. 뭐 퍼센트로 한 5%밖에 안 돼. 그러면 진짜 크게 받아먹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름 참 아까워요. 이귀연. 여기서 사실 연자는 되게 좋아요. 지자도 괜찮아. 이거는 금이고 이건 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기역은 목이고, 그럼 기역자를 쓰면 절대 안 돼요. 이 귀자는 되게 안 된다니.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이 화야. 그 다음에 시옷, 지읒, 치읒이 금이고 이응, 히응이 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 화, 토 안에서 이름을 줬어야 돼. 뭐 대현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대현은 안 맞는 게 이 지자가 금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름의 기본은 뭐냐면 여기에 토가 들어가고 여기에 화가 들어가야 화생토, 토생금, 상생을 이루는 이름을 해야 삼원오행을 맞출 수가 있어. 그래야 규격이 돼, 이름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중간에를 토자를 넣고 이응자를 넣으면 연자를 넣고 지연, 그다음에 대, 연태라든지 이렇게 토를 넣고 끝자를 넣어서 이름을 맞춰서 획수를 맞추면 돼요. 그러면 아주 좋은 이름으로 20% 운을 받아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진짜 운을 좋아지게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음양 좋아해요. 그래서 궁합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손을 이렇게 잡으면 기운이 10% 섞이는 거야. 근데 여자나 남자 호르몬 안에는 기가 40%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운은 되게 나쁘게 하는 되게 잘 사는 사람도 있어. 그럼 궁합이 좋았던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는 화하고 토가 많은 여자가 좋은 거예요. 화토라는 건 화는 양력으로 5, 6월생인 거고 월이 제일 세니까 그런 여자하고 부부관계를 갖게 되면 특히 6월생 여자, 6월은 오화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상충을 할 때 이 오화에 해당하는 여자하고 부부관계를 갖게 되면 40% 운맞이를 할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화가 없는 사람들은 대체 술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반주 뭐 이렇게 조금씩 먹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화라는 거는 심장의 기운이 약하거든. 혈액순환이 잘 안 돼. 그러나 내가 먹어야지만이 어때요? 혈액순환이 잘 되고 기분이 업되거든. 그래서 이런 사주는 조금 술 먹으면 독주가 아니라 굉장히 몸에 좋고 운을 좋아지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과연 이재명이한테 도움이 될지, 이 대통령한테, 아니면 윤 대통령한테 도움이 될지, 그건 잠깐 쉬었다가 잠깐 더 풀어드릴게요.